거제도를 빼앗기면 안 된다. 여기 거제도 빼앗기면 어떻게 될까? 진해항, 마산 다 이 포격의 사거리 안에 들어오거든. 큰일 나는 거야 이게. 마산까지도 진짜 그러니까 여기는 지켜야 되는데 문제는 너무 방어선이 길어. 우리 해병대 500명이 어떻게 있어. 그래서 이 김성호 분대장이 명령받고 사실 분대가 저기 지도섬이에요. 우리 지금 반대편 쪽에 저기 동그라미 섬 있죠? 그 뒤에 있는 저 섬이 지도섬인데 저 지도섬에 8월 16일 밤 10시에 여기에 도착을 해요.
예.
진해항에서 출발을 해서.
해병대가.
그렇죠. 군함을 타고 여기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에 여기 방어를 한다는 거는 너무 무모한 거야. 해안선이 너무 길어. 그래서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러가야 된다. 그래서 송원일 제독한테 두 번, 세 번 요청을 해요. 제발 통영 상륙작전 하도록 허락을 해달라. 작전 변경 요청을 하는 거야. 굉장히 무모한 사실은 결국은 승낙을 받아요. 그게 8월 17일 오후 5시였어요. 8월 17일 오후 5시에 승낙을 받고 드디어 상륙작전이 시작이 되는데 그 시작 시간이 8월 17일 저녁 6시예요. 저녁 6시에 저 지도섬에서 목선을 타고 그렇죠. 목선을 타고 야함을 타서 바로 이렇게 측면으로 와서 여기에 도착하는데 딱 1시간 소요가 된 거야.
아.
저녁 7시에 도착을 한 거야, 여기. 저녁 7시에. 여기에 미리 정찰을 해보니까 여기에 인민군이 한 명도 없어. 전부 다 통영시내 아니면 망일봉이라고 다 그럴 거예요. 망일봉 쪽에 다 그쪽만 지키고 있죠. 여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미리 다 파악을 하고 여기에 안심을 하고 여기에 잘 이제 상륙을 하는 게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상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8월 17일 저녁 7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룻밤을 여기서 일단은 아무런 무슨 교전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그래서 자정을 넘기고 18일 아침 7시 반을 위해서 중대가 3개 중대가 있는데 이 중대는 아까 우리 들어온 원문고개라고 원문고개 쪽으로 가라. 7중대는 우리 이따 갈 망일봉에 워낙 인민군들이 진을 많이 치고 있었어요. 그리고 3중대는 이제 가운데 화포리라고 중간 지역에 그쪽으로 모여서 선 있죠. 방향이 화포리인데 그렇게 해서 세 군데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륙작전이 시작이 된 겁니다. 이 출발 지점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 거예요. 네, 여기. 그러니까 아주 역사적으로 중요한 장소인데 최초의 상륙 지점 저기 기념비가 저기 있었는데 사유지로 사면서 주인이 기념비를 저 뒤로 그냥 엉뚱한 곳으로 옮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의미가 많이 지금 퇴색이 됐겠죠. 이 기념비는 함부로 옮기면 안 되는 건데 안타깝게도 이 상륙 지점을 표시하기 위해서 만든 기념비가 저 뒤쪽에 지금 옮겼다라는 거는
여기
예. 자, 어쨌든 여기 우리가 오늘 통영 상륙작전에 바로 이제 출발지 바로 여기에 와 있는데 맞죠?
핵심
거제대교 바로 예, 초입 부분에.